아, 칠오공 장비 캐빈 작업 들어갑니다. 이게 칠오공입니다. 칠오공입니다. 트리거 빼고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큰 장비죠. 제일 큰 장비. 트리거를 빼고 있습니다. 칠오공. 오, 여기까지 빼고. 트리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트리거도 겁나 높고 커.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지 트리거가. 그렇지. 오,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촬영은 막간용해서 내가. 우리 진석이 다리빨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뒤쪽 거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바퀴가 뜹니다. 이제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캐빈을 장착할 겁니다. 저기 차들이 왔는데 집을 갖고 왔어요. 집을.
이 차는 앞쪽이 유리하겠네, 작업하기가.
자, 아, 뒷작업. 어, 뒤로 돌려야지 이렇게 작업하는 게 아니야.
뒷작업이요?
오, 멋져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크기. 지금 캐빈을 장착하기 위해서 턴테이블을 돌리고 있습니다. 붕대 하나도 안 뺐는데도 저만 해. 오, 어마어마하다 진짜. 일단 턴테이블 여기까지 돌려놨는데 얘 지금 붐대 하나도 안 뺀 거가 지금 얘 다 뺀 거하고 길이가 똑같습니다. 야, 저희 집을 갖고 왔어요. 추워서 조정석에 저거 설치하려고. 와, 역시 칠오공의 위험은 대단합니다. 겨울하고 여름 대비 테, 캐빈 집을 설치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그만 거로 들어 올리고 있어요. 여기 또 내비트로 신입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맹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섭이 오토바이 디알을 타고 왔습니다. 스즈키 디알을. 그리고 접니다. 오늘도 추워서 회사에서 준 잠바를 입고 왔어요. 지금 캐빈이 여기에 있습니다. 캐빈 장착할 겁니다. 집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겨울과 여름 대비죠. 이제 에어컨도 설치하고 그럴 겁니다. 지금 오, 야, 니분들 저건 줄 알고 색깔이 바뀌었네 하고 헷갈렸다. 차는 대우차인데 씨발 내가 하면은 스카니아로, 스카니아나 만으로 세팅할 겁니다. 이게 그러면 오억, 오억이 좀 넘어가는데 가격이. 아이씨, 멋집니다. 우리 잘, 아, 지금 캐빈을 어, 아, 힘들다. 영상은 일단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연결. 예. 오.